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40장입니다. 창세기 40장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40장 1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요셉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 다음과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1절에 기록된 사건입니다. 여기 보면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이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 술 맡은 자 그리고 떡 굽는 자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생각에 그냥 주방장 이런 위치로 생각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래전에는 왕들이 독살을 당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왕이 먹는 음식이나 술에 독을 넣어서 왕을 죽이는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래서 왕은 자신이 가장 총애하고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먹을 음식과 술을 먼저 먹어보게 했습니다. 바로 그것이 본문에 등장하는 술 맡은 자와 또 떡 맡은 자인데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왕의 최측근, 왕의 오른팔, 왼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의 지위는 오늘날로 치면 청와대에서 대통령 바로 곁에서 근무하는 대통령 비서실장이나 국무총리 그 정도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구체적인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왕에게 어떤 잘못을 했고 왕은 이 두 사람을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을 진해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왕은 두 사람을 감옥에 가두었는데, 그런데 두 사람이 갇힌 감옥은 어떤 감옥입니까? 요셉이 갇힌 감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따라서 이 두 사람이 왕에게 죄를 지은 것은 어쩌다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두 사람을 요셉에게 보내기 위해서, 요셉과 이 두 사람이 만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하신 것이죠. 실제로 요셉은 누구로 인해서 이 감옥에서 풀려나게 됩니까? 이때 감옥에 갇혔던 술 맡은 관원장에 의해서 감옥에서 풀려나 애굽의 왕 앞에 서게 됩니다. 따라서 이 두 사람이 어떤 잘못을 왕에게 하고 그로 인해서 이들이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은 어쩌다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이 술 맡은 관원장과 요셉을 만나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이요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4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여러분, 여기 보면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 두 사람을 섬기게 합니다. 그런데 이 애굽의 친위대장은 누굽니까? 이름이 뭡니까? 기억나십니까? 네, 보디발이죠. 보디발. 요셉을 의심하고 요셉이 자신의 아내를 이렇게 해코지하려고 했다고 오해하고 의심해서 요셉을 감옥에 가둔 바로 그 보디발입니다. 그런데 이 보디발이 다시 요셉에게 중요한 일을 맡기고 있다는 것은 요셉에게 가졌던 그 오해를 풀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디발은 요셉이 자신의 아내를 유혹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고 요셉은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요셉의 억울함을 풀어주셨어요. 중요한 것은 요셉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왜 보디발은 요셉에게 이 왕의 오른팔 왼팔이라고 할 수 있는 술 맡은 자와 떡 맡은 자를 섬기게 했을까요? 그 이유는 요셉이 감옥 안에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요셉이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그저 무기력한 삶을 살았다면 보디발은 요셉에게 이 두 사람을 섬기는 중요한 직무를 맡기지 않았을 겁니다. 따라서 요셉은 감옥에서도 불평하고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나를 이 감옥으로 보내 뜻이 있을 것이다 라고 믿고 그 감옥 안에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했는지를 알 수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보디발은 요셉에게 두 사람을 섬기라고 했는데 요셉은 이 일을 대충 하지 않았습니다. 6절을 보면요. 요셉은 두 사람의 표정이 좋지 않다는 것을 알아챘죠. 요셉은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대충 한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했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의 표정이 평소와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 두 사람에게 표정이 좋지 않은 이유를 물었고 두 사람은 꿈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요셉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여기 보시면 요셉은 꿈을 해석하는 능력이 누구에게 있다고 말합니까? 네, 하나님께 있다고 말합니다. 꿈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고 그 꿈을 해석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요셉은 여전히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처지에 따라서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처지가 어려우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불평하고 하나님과 자연스럽게 멀어질 때가 많습니다. 반대로 우리의 처지가 좋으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죠. 요셉은 자기 인생에 있어서 최악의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자 두 사람은 자신의 꿈을 요셉에게 설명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꾼 꿈의 내용은 자신이 다시 포도주를 왕에게 바치는 그런 내용이었고, 떡 맡은 관원장의 꿈은 자신이 만든 떡을 새들이 먹어버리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에 요셉은 그 꿈을 해석하는데, 술 맡은 관원장은 자신의 꿈처럼 다시 감옥에서 풀려나서 이 술을 하나님께 바치게 될 것이지만, 떡을 맡은 관원장은 사형을 당하게 되고 자신의 시체를 새들이 먹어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요셉의 해석은 그대로 이루어져서 술 맡은 관원장은 다시 지위를 회복하고 왕 앞에 서게 되고, 떡 맡은 관원장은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이 감옥에서 풀려나 지위를 회복하게 될 것을 알고 그에게 다음과 같은 부탁을 합니다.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요셉은 이 술 맡은 관원장을 통해서 감옥에서 풀려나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술 맡은 관원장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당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었고 이 사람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요셉을 감옥에서 풀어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술 맡은 관원장은 감옥에서 풀려난 후에 요셉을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요셉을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 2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이제 이 창세기 40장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유 없는 고통은 없다라는 겁니다. 요셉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에게 지금 감옥에서 한 달 정도 지내라고 하면 여러분 아무도 그렇게 하려고 않겠죠. 지금도 감옥에서 지내는 것은 매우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수천 년 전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고대의 기록을 보면 감옥의 환경이 너무 열악해서 감옥에서 죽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요셉이 감옥에 갇힌 것이 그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감옥에 가둔 이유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요셉이 누구를 만나는 것입니까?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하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고 그의 꿈을 해석하고 그의 추천을 통해서 애굽의 왕 앞에 서게 되는 것, 그리하여서 애굽의 총리가 되는 것이 하나님이 요셉에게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그런 어려움을 주신 이유가 있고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아무 이유 없는 고통을 주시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역사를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역사가 우연의 원리를 따라서 흘러간다고 생각합니다. 우연히 겹쳐서 역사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제1차 세계대전에 관한 이 다큐멘터리를 하나 보았는데 그 다큐멘터리에서 말하기를 사실 제1차 세계대전은 일어나는 것이 더 어려운 사건이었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십 가지의 우연한 사건들이 겹쳐서 제1차 세계대전이 일어났다고 거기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역사를 해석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역사의 우연은 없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역사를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애굽의 이 고위 관리들이 꿈을 꾸게 하신 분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죠. 그리고 그들의 꿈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신 분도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다. 이후에 애굽의 왕이 꿈을 꾸게 하시고 왕의 꿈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신 분도 누구입니까? 역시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요셉에게 꿈을 주시고 그 꿈대로 요셉을 총리로 세우신 분은 누구입니까? 역시 하나님이죠. 이처럼 세상의 역사는 우연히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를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역사를 움직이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역사를 보아야 합니다. 역사의 이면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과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따라 역사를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그저 우연에 따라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여러분의 삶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보다 지혜로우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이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 요셉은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어서 빨리 감옥에서 풀려나기를 매일매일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자신은 지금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이니 나를 어서 좀 감옥에서 풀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술 맡은 관원장은 어떻게 했습니까? 요셉을 잊어버렸죠. 그런데 여러분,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어버린 것은 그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때 요셉이 감옥에서 풀려났다면 요셉은 어떻게 했겠습니까?
고향으로 돌아갔겠죠. 그러면 애굽의 왕이 꿈을 꾸었을 때에 술 맡은 관원장은 왕에게 요셉을 추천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요셉이 감옥에서 몇 년 더 시간을 보낸 것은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이 일은 일어나지 않았으면 더 좋았겠다. 우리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지혜로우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없어도 되는 일이 일어나게 하시지 않습니다. 만약 우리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났다면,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일어나지 않아도 되는 일이 일어났다면 그것은 우리보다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향해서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 계획은 무엇이었습니까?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는 것이었죠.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요셉의 삶을 한 단계 한 단계 인도하셨습니다. 요셉은 알지 못했지만 요셉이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온 것, 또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로 지낸 것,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서 오랜 시간을 보낸 것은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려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을 인도하신 하나님은 여러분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인도하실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잘못된 방향으로 인도하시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자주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요셉도 마찬가지였을 것이 분명합니다. 요셉도 우리처럼 여러 차례 하나님께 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결국 답을 찾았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이 억울하고 힘든 시간을 겪은 그 이유가 생명을 구하기 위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5절, 45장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여기 보시면 요셉은 자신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낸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온 세상에 7년 동안 흉년이 들 것인데 그때 그 흉년에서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으로 보냈다는 것을 요셉은 알게 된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요셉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까? 첫째, 요셉은 자신의 고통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 요셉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요셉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요셉에 관한 본문을 보면 요셉이 하나님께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장면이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요셉은 힘들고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했습니다. 세 번째는 요셉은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요셉은 종으로 있을 때, 보디발의 집에서 종으로 있을 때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보디발의 인정을 받았죠. 그리고 감옥에 있을 때에도 요셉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역시 간수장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방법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첫째, 우리가 처한 상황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바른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이 우리를 두신 곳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 가지 원칙을 지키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현실이 많이 힘들고 답답할지라도 언젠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는지를 여러분에게 알려주시는 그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 날이 올 때까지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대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며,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두신 그곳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많은 슬픔과 고통을 겪으면서 살아갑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어려움과 문제들을 겪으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저희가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게 해 주십시오. 슬픔과 고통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게 해 주십시오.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으며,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으며, 고난 중에도 주어진 현실에 최선을 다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루하루를 인내하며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날이 오게 해 주십시오. 그 날이 올 때까지 저희에게 주어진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감사하고 찬양하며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부디 비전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고난 중에도 원망하지 않을 수 있는 힘을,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힘을, 고난 중에도 예배할 수 있는 힘을 부어 주십시오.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